이 화방 자체가 크기 때문에 오이가 이 절간이 길어져요. 병충해도 좀 덜하고 그러다 보니까 뭐 농사, 농사용으로는 사용하기가 좋긴 좋아요.
오이 맛이 아니고 배 맛이야.
예. 이거 지금 오늘 다 생산된 건데 보통 딴 집보다는 한 일 점 오 배 정도 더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진천에서 오이 농사 짓고 있는 김태형입니다. 농사는, 오이 농사는 한 삼천 평에서 사천 평 정도 짓고요. 수박 조금 하고 있습니다. 오복이는 유황하고 칼, 저기 규산이 들어있는데 그걸 치면 곰팡이병하고 흰가루병, 그 다음에 잎이 색, 색이 좀 진해지고 절간도 좀, 좀 짧아지고, 그래서 나무에 아주 효과는 좋아요. 꾸준히 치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 엽면시비 할 때 농약하고 섞어서 매일 저기 삼 일 간격으로 매일 주고 있어요. 이 규산, 규산 자체는 잎이 이, 이 엽록소가 튼튼하다 보니까 햇빛을 잘 받고, 그래서 오이 자체 색이 좀 진하고 과가 좀 조금 길게 빠지고 그러는 저기, 저기 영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주기적으로 치면 내가 보기에는 이 뭐야 생장점이나 이게 이 꽃 크기가 커서 과가 틈실하고 좋긴 좋아요. 이 화방 자체가 크기 때문에 오이가 이 절간이 길어져요. 그리고 이 과색이 오이처럼 이렇게 하얀 부분과 청색 부분이 뚜렷하게 이게 나오기 때문에 좋아요. 영양분 섭취나 이런 거는 엽면 시비를 주기적으로 하면 이 낙과율도 떨어지고 이 병충해도 좀 덜하고 이 낙과율도 떨어지고 이 병충해도 좀 덜하고, 예, 오이 농가에 꼭 필요한 오복이는 엽면시비 할 때 꼭 같이 쳐주시면 아주 그 농사 짓는데 저기, 저기 경비 절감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저희는 흰가루약을 아직도 한 번도 안 쳤어요. 이제 오복이로만 지금 잡고 있는데 흰가루가 오질 않아요. 한 오복이만 꾸준히 줘도 이렇게 흰가루는 찍히지 않고 있습니다. 곰팡이균은 제가 뭐 다른 그거 쳐가지고서는 다른 곰팡이균은 발, 발생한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수확량 증가는 아무래도 이제 절, 이 경비도 절가, 절, 저기 절감되지만 수확량 부분에서도 한 일 점 오 배 정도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오복이 자체는 유황과 규산이 들어있는데 주기적으로 다른 약과 혼용이 잘 되고, 그리고 주기적으로 치면 이, 이, 이 밑에서부터 흰가루가 올라오질 않기 때문에 무조건 오이 농가는 이 박과작물은 무조건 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복이 화이팅!
사장님은 귀농하셔갖고서 성공한 그 모범 사례입니다. 예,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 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네, 저는 귀농 십팔 년째고요. 이제 이쪽으로 온 지 한 칠 년 됐는데 오이 농사 쪽으로는 한 십팔 년 가까이 하고, 지금 하우스 한 육십 동 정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게 한 백칠십 평에서 한 이백 평 가까이 돼요.
이백 평.
보통 저희들은 그냥 동당 한 생각 안 하고 동당 천만 원에서 천 한 삼사백 정도 보고 있어요, 그냥.
수입.
예, 예. 오이가 아무래도 이게 매일 수확하고 이 회전율이 좋아서 좀 다른 것보다는 조금 괜찮아요, 이 농사는.
아, 수확은 그럼 매일 따는 거예요?
예, 오이는 매일 따야 돼요.
아, 계속 또 나온,
겨울에는 이게 십이월 달까지 따고요. 이월쯤에 다시 정식을 해요, 새로. 이 가을 잡기는 이 적심재배라 젖순을 길러요. 그거는 이제 뭐 그거는 자기가 어떻게 잘 하느냐에 따라서 뭐, 뭐 열 개도 따고 열다섯 개도 따고 해요. 근데 봄 같은 경우는 내림재배를 하거든요. 내림재배를 하면 한 줄기에 거의 못해도 오륙십 개씩은 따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보다시피 오늘 이제 이게 수확한 건데 한 동에 한 다섯 짝 정도 나오는 건 네, 네 짝, 다섯 짝?
아, 하루에?
네, 백 개짜리 기준.
요렇게 하면은, 어, 가장 상품이고요. 어, 요거 보면은 이제, 어, 물 관리도 잘 돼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수정도 잘 돼 있는 거예요. 어, 이게 이제, 어, 물이, 어, 좀 부족하거나 그러면 기형과가 나오고요. 어, 그 다음에 또, 어, 수정이, 어, 일부 부분만 되면 또 그것도 기, 기형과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물이, 어, 물 관리를 잘못하면 오이가 써요. 근데 여기 거는, 어, 물 관리 잘 하셔갖고서, 우리 이제, 어, 뭐 사장님도 잘하시지만 사모님이 더 잘하셔요. 여기 오이 쓴 게 하나도 없어요. 네. 달아요. 아, 그거요?
지금 서울 경매 가격이 어제, 어제 특, 특품 삼만 원 나왔어요. 오십 개.
응.
그냥 드셔보세요. 네.
드셔보세요.
진짜 그 배 있잖아요. 배 맛이네.
예, 예.
배 진짜.
아니, 한번 잘라 드셔보세요. 예.
배를 먹는 그런 맛.
예.
오이 맛이 아니고 배 맛이야.
예, 예.
필요하신 분. 물이 많고 물이 물이 엄청 많네.
어, 오이는, 어, 쉽게 늙어요. 어, 그래서 이제, 어, 밑에 보면은 이렇게 이제, 어, 잎을 따주는데요. 어, 그렇게 해갖고서 자꾸 내리기도 하고, 아니면, 어, 가지치기를 해갖고서, 어, 따기도 하고 그러는데, 지금이 이제 수확기가 가지치기로서 이제 딸 아니고요. 어, 봄부터는 이제, 어, 줄 내리기로 해서 이렇게 따고 합니다.
이거 지금 오늘 다 생산된 건데 보통 딴 집보다는 한 일 점 오 배 정도 더 나온 것 같습니다. 달고 맛있습니다. <laughs> 식감은? 식감, 식감도 아삭아삭하고 좋고.
평을 한번 해주세요.
오이가 이게 분이 폈네, 분이 폈어.
음, 너무 아삭아삭하고 맛있어요. 아, 오복이 때문이군요.
풍미가 있죠, 아무래도 풍미가 있어.
하나, 둘, 셋. 아, 그럴까요? 자, 오이들, 오이를 높이 들어. 하나, 둘, 셋. 아, 오이 화이팅!